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황홀한 자연 속에서 느끼는 드라이브의 짜릿함이 벨덴 암 뵈르테제의 매력을 더욱 높여줍니다. 미라지한 풍경을 배경으로 자동차를 즐기는 순간은 그야말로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기 위해 발길을 옮길 때 편안하고 세련된 차량 내부는 그 편안함을 더해줄 것입니다. 최상의 질감을 자랑하는 인테리어와 모든 기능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여행 중이 편안함을 보장해줍니다. 벨덴 암 뵈르테제의 산악지대에서 펼쳐지는 환상적인 경치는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구름 속을 날아다니는 듯한 기분을 느끼며 자연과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차량의 모습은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Gasthof Thomann은 벨덴 암 뵈르테제의 매력적인 3성급 호텔로 편안한 숙박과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아름다운 경관 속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Gasthof Thomann은 아늑하고 세련된 객실을 제공하여 편안한 숙박 경험을 보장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자연 경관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이곳은 친절한 서비스와 따뜻한 분위기로 여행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특별 혜택도 마련되어 있어 어린이와 함께하는 여행에 더없이 좋은 숙소입니다. 무료 WiFi와 주차 공간이 제공되며 모든 객실에서 편리하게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어 출장이나 여가 활동에 보다 유용합니다. 또한 공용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며 인터넷을 즐길 수 있는 편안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Gasthof Thomann의 레스토랑에서는 정통 오스트리아 요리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수 있습니다. 지역 신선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맛보며 따뜻한 환대 속에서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벨덴 암 뵈르테제의 아름다운 자연에 둘러싸인 Gasthof Thomann은 하이킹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여행의 특권을 누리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Villa Desiree는 아름다운 경관과 편안한 스파 시설을 갖춘 성인 전용 호텔로 무료 WiFi와 공용 해변 이용이 가능합니다. 근처에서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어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Villa Desiree의 객실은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하며 나무 또는 카펫 바닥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모든 객실에는 위성 TV와 헤어드라이어가 구비된 세련된 욕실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성인 전용으로 조용한 환경에서 휴식을 원하는 분들에게 완벽합니다. 무료 WiFi와 스파 구역이 마련되어 있어 실내 수영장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숙소에서는 자전거 대여 서비스가 제공되어 근처 사이클링과 탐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공용 해변인 레이크 파악까지의 접근이 용이해 수영과 다양한 수상 스포츠를 즐기기 좋습니다. 아침 식사는 추가 요금으로 제공되며 날씨가 좋을 경우 테라스에서 멋진 경치를 감상하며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이 준비되어 있어 하루를 시작하는데 완벽한 선택입니다. 호텔은 아름다운 카라완켄 마운틴즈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는 테라스를 갖추고 있으며 주변에는 스키 지역과 슈퍼마켓, 버스 정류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필라흐에 위치한 Bergbude 호텔은 편안함과 아늑함을 제공하며 다양한 편의시설과 스포츠 활동을 통해 특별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Bergbude의 객실은 아늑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헤어드라이어와 고화질 텔레비전이 구비되어 있어 손님들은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각 객실은 깨끗한 침대 린텐과 부드러운 수건으로 정돈되어 있어 편안한 잠자리를 보장합니다. 필라흐의 자연 속에 위치한 버그부드는 편안한 숙박을 제공하며 무료 WiFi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 등 다양한 편리한 시설로 여행객들의 편의를 도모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도 유연하여 여행 계획에 맞춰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버그부드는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마련하여 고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바에서 여유롭게 음료를 즐기거나 아름다운 정원에서 산책하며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게임룸과 공유 라운지 공간도 있어 다른 손님들과의 소통도 가능합니다. 호텔 내 BBQ 시설과 공유 주방에서 소중한 사람들과의 다이닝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공기 속에서 바비큐를 즐기고 지역의 재료로 직접 요리를 해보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Bergbude 주변에는 다양한 스포츠 및 여가 활동이 있어 자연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장소입니다. 낚시, 스키, 테이블 테니스부터 하이킹 트레일까지 자연 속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다양한 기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